안녕하세요, 벤스누나입니다.
안녕하세요. 엔공구의 세기자입니다.
제가 오늘 이렇게 벤누 패키지를 가지고 이제 세차를 해볼 건데요. 제일 먼저 이제 차량 열을 식히는 동안에 이렇게 희석을 해두는 게 제일 효율적이라고 생각해서 이제 이 순서 먼저 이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프리워시 희석을 먼저 해볼게요. 일단 제가 이제 눈금을 일부러 이제 희석을 쉽게 하려고 물도 이제 미리 맞춰놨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 pre-wash를 이제 부족한 눈금만큼 이제 채워주면 희석은 끝나고요. 차량 외부 일 대 십이라고 써 있습니다. 일 대 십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솔직히 pre-wash나 카샴푸를 조금은 좀 넉넉하게 하는 편이에요. 그래서 이건 조금 취향껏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자, 제가 눈금에 맞게. 네, 그리고 이 압축 분무기는 이제 공기가 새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꽉 닫아주셔야 됩니다. 아니면 이렇게 옆에 새는 거 경험해 보셨죠?
그렇죠.
<laughs> 네, 그 다음에 이제 버킷도 이제 물을 미리 받아놨고요. 일단 이 제품은 원액 일에 물 오백, 이제 더 쉽게 말씀드리면 이제 십오 리터에 원액 삼십 밀리리터 이렇게 넣으라고 돼 있는데 저만 <laughs> 그런 걸진 모르겠지만 대부분 저는 카샴푸 같은 경우는 뭐 이제 뚜껑으로 조금 넣는다거나 아니면은 뭐 한 두 바퀴 정도 이제 네, 둘른다거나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 처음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기 때문에 한번 최대한 한번 맞춰서 <laughs> 해보겠습니다.
근데 이게 뭐 세차에 정답은 없으니까요.
그쵸.
저 뭐 이렇다 저렇다 할 건 없으니까.
이 정도 본인 스타일대로 하는 게 제일 좋기는 해요. 색깔이 매우 이쁘네요. <laughs>
어우, 향기가 웰치스, 네, 웰치스 포도 향기.
웰치스 향기? <laughs> 그쵸. 근데 카샴푸나 pre-wash는 뭔가 냄새가 향이 좋아야.
내가 뿌리거나 닦으면서 냄새는 계속 맡아야 되니까.
그쵸. 맞죠. 자, 이렇게 이제 희석은 끝났고요. 뭐 차량 열도 이제 식었을 테니까 이제 바로 본세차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이제 pre-wash가 담겨있는 이제 압축 분무기를 가지고 왔는데요. 이 pre-wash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이제 조금만 말씀을 드리면 pre-wash는 일 차 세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큰 오염물들을 먼저 이제 흘려 내려줘야 이따가 미트질을 할 때 이제 차량의 기스가 나지 않기 때문에 이 pre-wash를 통해서 이제 큰 오염물들을 내려주실 건데 여기서 이제 물을 먼저 뿌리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근데 이 pre-wash는 물기가 없는 상태에서 뿌려주시는 거고요. 이제 이 압축 분무기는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압을 채워주신 다음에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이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바로 뿌려보도록 할게요.
네, 이렇게 꼼꼼하게 이렇게 pre-wash 한 통을 다 비워주시면 됩니다.
근데 여기서 저 pre-wash를 다 뿌린 다음에 혹시 대략 대기하는 시간이 얼마 정도 될까요?
날씨에 따라 조금씩 다르기는 한데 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?
삼 분에서 오 분이요?
네, 일단 저희는 오 분이 지났기 때문에 바로 고압수 뿌리면 될 것 같아요.
네. 그러죠. 빨리 뿌리시죠.
<laughs> 네. 네, 이렇게 저희가 pre-wash는 다 헹궈냈고요. 이제 그 다음에 이렇게 버킷에 거품을 내줘야 하는데, 어, 거품을 내주실 때 이제 방법이 뭐 여러 가지가 있긴 하지만 이렇게 고압수로 하는 게 제일 베스트라고 생각을 하는데, garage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언제든 고압수를 쓰실 수 있지만 그 시간초가 얼마 안 남았을 때 그때 이제 재빠르게 거품을 만들어 주셔야 이천 원 절약이니까 이거 꼭 알고 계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저희 패키지에 포함되어 있는 이 미트 슬라이드는 어, 그냥 이렇게 넣으시면 가끔 둥둥 뜰 때가 있어요. 이렇게 거꾸로 이렇게 넣으신 다음에 그 바닥에 밀착돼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다시 원상태로 해주시고 옆으로 돌리시면 이게 뻑뻑한 느낌, 어, 이렇게 뻑뻑한 느낌이 나요. 그러면 이렇게 다시 위로 둥둥 안 뜬다고 하더라고요. 이제 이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예티를 담가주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다 준비가 돼서 이제 바로 본세차를 들어가 볼 건데요. 일단 이제 미트질을 할 때는 이제 너무 힘을 과하게 주면 안 되고요. 약간 얹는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만 해도 이제 충분히 다 이제 오염물들은 지워져요. 오히려 pre-wash로도 안 지워진 오염물들이 만약에 있을 때 미트를 너무 꽉 눌러서 하면 기스가 나기 쉽죠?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일단 차는 이렇게 하단 부분이 되게 오염물들이 많아요. 큰 오염물들이 많기 때문에 아무리 pre-wash로 내려줬어도 이제 남아있을 수밖에 없어요. 이제 미트질을 할 때는 이제 위에서부터 이렇게 아래로 내려오는데, 여기서 이제 잘못된 방법이 밑에 부분을 하고 이 그립 가드로 이제 오염물들을 내려줘야 되거든요. 이렇게 여러 번 헹궈주는 게 제일 좋아요. 근데 여기서 밑에를 하고 이 다시 위로 올라가게 되면 이 밑에 제일 더러운 오염물들을 갖고 올라가는 게 되기 때문에 이제 잘못했을 때 이제 기스도 범위도 넓어지고 안 좋겠죠? <laughs> 그래서 이거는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. 무조건 이제 미트질은 위에서 밑으로 하고 이제 밑에 부분을 할 때는 무조건, 네, 무조건 이 그립 가드에 빡빡해서 이제 오염물들이 이제 날아갈 수 있게 그 다음에 해주는 게 제일 좋아요.
한번 헹궈달라.
저는 하단 부분을 할 때 되게 자주 헹구거든요. 근데 조금 이제 예티 같은 경우는 거품을 너무 많이 머금어서 너무 많이 헹구면은 버킷을 한 번 더 받아야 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 부분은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. 한번 전체 미트질 하고 오겠습니다. <laughs> 네, 이렇게 본 세차는 끝이 났고요. 이제 그 다음에 휠 타이어 이제 세정 차례인데, 어, 휠 타이어 세정을 할 때는 이제 타이어는 갈변이라는 것을 제거를 해줘야 돼요. 근데 이 제품은 이제 휠앤타이어라고 해서 이제 갈변 제거도 되고 이제 휠 세정도 되는 제품이고요. 이제 한번 뿌려보도록 할게요.
이 뿌리실 때는 손목 스냅, 스냅이 중요하죠.
그쵸. 폼이 좀 많이 나간다고 해야 되나요? <laughs> 네, 그래서 이게 좀 손목 스냅을 잘 이용을 해주셔야 돼요.
어우, 갈변, 갈변 엄청 나오시는데.
갈변 엄청 나오. 이 다음에 이제 같은 제품으로 이제 휠에도 분사를 해준 다음에 이제 세정을 해주시면 되고요.
근데 휠 같은 경우는 아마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 이제 싸제 휠이라든지 약간 고가 휠을 이렇게 넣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브러쉬를 이렇게 닦는 걸 싫어하세요.
그래서 지금 이 영상이 불편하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. <laughs>
내 휠 하면서.
일단 제가 오늘 패키지 위주로 이제 제품 촬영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<laughs> 된 건데, 제품을 막 뭐 림 브러쉬부터 막 디테일링 브러쉬까지 막 다 구매를 아직은 안 하신 분들을 위해서, 원래 이것도 휠 할 수 있는 용도로 나온 제품이잖아요.
그렇죠.
조금 불편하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너그럽게 <laughs> 넘어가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근데 엄청 엄청 더러운데요? 네, 이렇게 이제 모든 세차는 끝이 났고요. 이제 드라잉하고 그 다음에 이제 왁스만 올리면 되는데, 어, 이 드라잉도 어떻게 보면은 그냥 물기 제거라 쉬울, 쉬워 보이실 수도 있지만 또 처음 하시는 분들은 수건으로 이게 약간 버핑하듯이 닦으시는 분들이 많아요.
그렇죠. 돌, 돌리시면서 이렇게 막 닦으시면서.
<laughs> 네. 네, 그럼 되게 오래 걸리기도 하고 이제 물기가 깔끔하게 제거가 잘 안 되거든요. 그래서 한번 이게 드라잉 타월 사용 방법도 간단하게, 뭐 별거 없긴 해요. <laughs> 네, 간단하게 같이 설명드리고 이제 왁스 올리는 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
일단 드라잉 타월은 이제 양면이 있고 단면이 있는데요. 일단 단면도 솔직히 한 장으로는 네, 다, 네, 다 하기는 힘들거든요.
다 닦기는 힘들죠.
이제 경차 정도면 모를까 대부분 이제 양면을 많이 사용하시는 데 이유가 있는 거고, 이제 여성분들도 이게 아무리 물을 머금어도 그렇게 막 무겁거나 그러진 않아요. <laughs> 네, 못할 정도는 아니라서 이제 양면을 추천을 드립니다.
힘들 정도는 아니죠.
이 제품도 양면이고요.
네.
일단 이제 본넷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반적인 분들은 그냥 이렇게, 그냥 이렇게 막 닦으세요. 근데 이렇게 되면 물기가 이제 듬성듬성 되기도 하고 힘만 더 들기 때문에 이렇게 쫙 펼치셔서 그냥 이렇게 위에 툭 올려주신 다음에 그냥 이렇게 끌고 내려오시면 돼요. 그러면 이제 이렇게 펼치고 내려오면서 이제 굴곡진 부분들도 알아서 밀착이 되기 때문에 깔끔하게 되거든요. 이렇게 한 번씩만 해주셔도 물기는 금방 제거가 돼요. 자, 이렇게 드디어 이제 세차에 꽂힌 왁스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<laughs> 블렌드 이제 블랙 에디션을 가지고 왔고요. 어두운 계열 차량을 타시는 분들은 이 블랙 에디션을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고요. 밝은 계열의 차량을 타시는 분들은 그냥 일반 이제 기본 블렌드를 사용을 하시면 돼요. 총 두 가지가 나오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퓨어스타 미니 이 타올로 이제 한번 버핑을 해보도록 할게요. 근데 제가 사용을 해본 결과 뭐 이 차 버핑까지 하면 좋겠지만 이 제품은 일 차 버핑으로도 충분한 제품이기는 하거든요. 초보자분들은 일 차 버핑만 하시고 완벽주의자다 하시는 분들은 오리 긴 타월로 이제 마무리를 해주셔도 되게 깔끔할 것 같아요. 한번 작업해볼까요?
네, 한번 해보시죠.
<laughs> 세 기자님 어떠세요? 좀 차이가 느껴지세요?
색감이 좀 약간 반으로 이렇게 나눠서 봤을 때는 좀 진해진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, 확실히.
그쵸. 이게 저희가 타월을 어두운 거를 써서 아까 안 보였던 건데 밝은 타월에 이렇게 뿌리시면 보이거든요.
네. 아, 색깔이?
그 색소가. 네.
아.
어두운 차량에 이제 하게 되면 그 짙은 그 느낌이 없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카메라에 담겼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육안으로도 보이는 정도라서 제가 왜 추천했는지 아실 것 같나요?
네. 정말 이게 괜찮은 것 같아요. 향이 또 닦으면서도 향이 계속 좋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.
맞아요. 자, 이제 드디어 타이어 드레싱 진짜 마지막 시간인데요. <laughs> 이게 또 진짜 세차의 꽃은 왁스지만 또 세차의 끝은 타이어 드레싱이잖아요.
타이어죠. 네.
<laughs> 그쵸? 일단 타이어가 지금 바짝 말랐어요.
어, 일단 이 타이어 드레싱 같은 경우에는 어, 뭐 특별히 뭐 엄청난 전달 사항까지는 없지만 어, 대략적으로 이제 초보자분들 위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게 바르실 때 이쪽은 바르시면 안 되고 이제 이 타이어 옆에 이 갈변 제거하는 그 부분에만 이렇게 반짝반짝 발라주시면 되고, 타이어 드레싱을 바르시고 나서도 이제 조금의 이제 마르는 시간은 주고 이제 출발을 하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
그렇죠. 이걸 바르자마자 바로 집에 가실 때 좀 과속, 과속해서 가시면 이게 이제 약품이 다 차량으로 또 튀니까 약간의 좀 경화 시간을 두신 다음에 출발을 하시는 게 좋죠.
그쵸.
자, 그러면 오늘 벤스누나님 아침부터 오셔서 저희 매장 이렇게 둘러보시면서 패키지 만드시고 세차까지 다 완벽하게 하셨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?
제가 좋아하는 제품들로 이렇게 패키지로 만들어서 이제 소개해 드릴 수 있는 시간, 너무 좋은 시간이었고요. 자주 사용하는 제품들로 이제 패키지로 보여드리기도 했지만 또 중간중간에 좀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좀 설명도 최대한 한다고 했거든요.
그렇죠.
그래서 이제 좀 초보이신 분들도 이제 이 영상 보시고 좀 세차 입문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는 좀 그런 마음입니다.
<laughs>
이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원래 이게 할인율이 삼십 퍼센트였거든요.
그렇죠. 삼십 퍼센트로 합의가 된 이야기였죠.
네, 근데 제가 그쵸. 원래 합의가 됐는데 제가 한번 사십 퍼센트를 제가 던져본 거예요, 즉흥으로.
다행히 이제 저희 최만수 대표한테 이야기를 했더니 그래도 벤스 누나인데 십 퍼센트 더해서 그냥 사십 퍼센트로 쿨하게 가라.
네, 최 대표님까지도 오케이 하셨다고 하니까 제가 이제 마음이 좀 놓이네요. <laughs> 그럼 일단 사십 퍼센트 할인율로 어, 이런 패키지 다 가져가시는 거면 저는 정말 좋은 혜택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초보자분들도 또 기존에 세차하셨던 분들도 이런 좋은 혜택일 때 사십 퍼센트 할인율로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앞으로도 이제 이런 좋은 제품들 소개시켜드릴 수 있는 시간이 많았으면 좋겠는데 어, 이 제품 좀 궁금한데 하시는 제품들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테스트해보고 좋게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기서 마무리할까요?
네.
어, 그럼 엔공구 여러분 안녕!
안녕.